의정부도시공사의 새로운 이미지를 소개합니다. 의정부의 모던하고 아름다운 건축물과 시설물, 그리고 의정부의 푸른 자연경관을 나타내는 색상을 담았습니다. 의정부와 도시의 유를 형상화하여 디자인했습니다. 의정부의 아름다운 자연과 건축물이 조화를 이루어 비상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의정부도시공사의 씨아이입니다. 우리는 시민의 행복을 위해 새롭게 도약하고자 합니다. 시민에게 희망과 행복을 주는 공기업이라는 미션을 미래상으로 삼아 시민의 복리 증진을 위한 최고의 시설 관리와 더 나은 삶을 경험하는 도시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 새로운 비전으로 의정부 시민과 함께하는 미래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도시를 새롭게, 우리는 의정부도시공사입니다.